자, 휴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휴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휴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라인 형성하고 나서 3일간의 눌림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현 시점에서 고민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자, 일단 현 구간 추가적인 대응 전략 우리가 어떻게 잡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일단 휴젤이라고 하게 되면 지금의 상승 기조를 이어갔던 부분들, 그리고 현재로서 오히려 단기적인 눌림이 나오고 나서 기술적인 반등과 또다시 이 추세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부분들은 2분기부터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다시금 반등 기조가 나오는 구간들이. 자, 일단 지금 톡신 브랜드인 레티보가 지난 3월 1일 날 미국의 FDA의 승인을 획득을 하면서 국내 톡신 업체 중에서 오히려 지금 수출 주요 국가인 중국과 유럽 그리고 미국에 모두 수출하는 유일한 업체가 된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구체적인 판매 전략을 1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제시를 했었고요. 또 적진출을 계획을 하고 있으나 파트너십을 통해서 직접적인 판매도 가능한 상황인 겁니다. 거기에 또 새로운 증축한 3공장 같은 경우 가동이 올해 말부터 시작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내년부터는 휴젤의 본격적인 실적 개선세는 정말 가파르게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올해는 외형 성장이라는 기대감, 그리고 실적 개선이라는 기대감이 계속해서 주가에 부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차트 트레이딩 관점만 놓고 봐도 계속해서 추세가 위로 올라가는 국면 라인들을 보시면 대금들 수요가 긍정적으로 위로 증가를 해주면서 가격, 즉 주가도 위로 같이 올라갔다는 거죠. 거기에 오히려 꾸준하게 올라가면서 아래쪽에 양봉의 매집력까지 같이 들어와 줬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가격적인 구간들이 좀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물량 자체의 이탈 흔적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상승 기조의 흐름도 여전히 끝나지가 않았다는 게 팩트예요. 그럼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항상 걱정하고 그러는 부분들, 고가에서 잡으니까 눌리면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는 건데, 결국 고가가 아니라 항상 여러분들은 시세 초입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재룡산업을 최근에 4,000원에 매수, 5,200원 매도 사인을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렸어요. 제가 매수 추천이 나가고 나서 불과 며칠 못 지나서 수익까지 챙기고 나왔는데 아마 제 영상을 직접 눈으로 처음 보시는 분들은 믿음이 안 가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재룡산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재룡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재룡산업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4월 23일 오후 1시에 정확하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약상승이 들어와주면서 무려 3일 만에 바로 급등세 연출돼가지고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됐습니다. 옆에 보시면요. 구독자 공략주 추천하고 재룡산업 매수가 4,000원 부근, 목표가 5,200원 이상, 손절가 3,800원, 매수 근거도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과 같이 8000-4013 제 개인 연락처 맞죠? 이번에는 328분에 신청을 해주셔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로 추천을 해드렸어요. 자, 그래서 재룡산업을 수익 실현하신 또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감사하다라는 답장 문구를 굉장히 많이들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일부 구독자분들은 소정의 선물로 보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제가 따로 마음만 받겠다고 답장도 해드렸어요. 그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단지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요, 그걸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는 것처럼 단문, 장문, 사진, 팩스 할 것 없이 전부 다 연간 이용권까지 끊어 놓은 상태니까 전혀 부담 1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나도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 좋은 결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요, 제 개인 연락처 8000-4013번으로 숫자 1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주 공략주 역시도 여러분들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결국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은 안전하게 저가를 잡을 줄 아는 방법이에요. 이게 머리로는 안다곤 하지만 실질적으로 실제 투자에 있어서는 매우 찾기도 힘들고 내가 매수한 구간이 또 저가 같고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 차트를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시면요, 자, 여기 세력포착 신호가 떠 있는 화살표 구간들이 중간중간 다들 보이실 거예요. 자, 이게 말 그대로 단기적인 급등이든 중장기적인 급등이든 그 나오기 직전 맥점을 포착을 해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지표라는 거고 그 효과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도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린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BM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늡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3년부터 그리고 올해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세력포착 신호로 어떤 종목들을 어디서 발견을 하고 어떠한 수익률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대표적인 종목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제공을 이번에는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종목들 제가 5가지 종목을 좀 뽑아봤어요. 원래는 지금 종목들이 더 많은데 제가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대표적인 종목만 좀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인데요. 첫 번째로는 셀바스 헬스케어 굉장히 강했었죠. 348%까지 위로 올라갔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포착 기준부터 259%고요. 제주반도체가 진짜 역대급이죠. 포착 기준부터 475까지 계속 위로 올라갔어요. QRT 역시도요. 1월 11일 올해 포착을 해서 81%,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1월 2일 포착을 해서요. 89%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어느 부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종목 보게 되면은 셀바스 헬스케어예요. 자, 이때가 2023년 1월 13일 날 포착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2월 15일 날에 매수하셨으면 그때부터 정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 준 게 눈에 보이시죠? 그 이후로도 바닥권 눌리고도 한번 포착이 되고 또 상승이 들어와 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어마어마했었죠. 자, 이때 아무런 움직임 없을 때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 그 누구도 보지 않을 때 덩달아서 신호가 한번 딱 유일하게 떴습니다. 1월 19일 작년에 포착이 떴고요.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했다면 이거 수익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포착 이후를 보세요. 주가가 다 상승해줍니다. 단기간이든 뭐든. 결국 올라가면서도 우리가 무서워서 매수를 못한 게 아니라 이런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주반도체입니다. 정말 올해 어마어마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정확하게 2023년 11월 17일 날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올라가기 직전 포착이 됐어요. 근데 이미 그 전부터 화살표는 뜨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결국 시간이 지나 엄청난 급등세 연출이 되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포착이 계속됩니다. 포착 이후에도 계속 주가는 위로 올라갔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400% 이상 엄청난 상승 랠리가 들어와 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QRT입니다. QRT도 보시면 해당 아래 저가권 박스권에 있을 때 당시에도 화살표 신호들이 중간중간 계속 포착이 됐었었죠. 자, 그러면 이때 뭐 내가 매수 안 했어도 딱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했다면 이때가 올해 1월 11일입니다. 올해 1월 11일 날 화살표 딱 포착이 되고요. 이틀 눌림 나오고 곧바로 바로 급등 나옵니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이 신호 하나만으로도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것도 지금 GPT 스토어 관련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 들어와 줬었죠. 이미 그 앞전에서도 포착이 또 자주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격 최근에 GPT 스토어 관련해서 위로 올라가기 전에 포착이 된 게 올해 1월 2일입니다. 올해 1월 2일 날 포착이 됐고요. 그 이후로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 세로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급등 수익을 전부 다 쉽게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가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만 그냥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숫자 1이라고 들어온 문자에는 곧바로 해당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그대로 여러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꼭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하셔가지고 올해는 정말 안정적으로 꼭 수익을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화살표 지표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지 다들 아시겠죠? 자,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은 해당 화살표 신호로 이렇게 많은 종목들 수익을 챙기고 있고요. 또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 혜택들을 전부 다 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팩트는 휴젤 같은 경우가 올해는 외형 성장과 실적 개선이라는 모멘텀이 계속 부여가 될 것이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실적 성장 모멘텀까지 붙을 가능성이 커졌어요. 결국 실적도 주가와 같이 우상향을 해줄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지금 눌림에 오히려 걱정한다거나 매도를 한다든지 그런 제스처는 절대 안 취해도 된다는 점, 이 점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